와,
와, 대박인데?
안녕하세요. 조선청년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 상세페이지 7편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상세페이지 피드백을 맡겨주신 분은 이제 한 달 반차 아주 새내기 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분은 군대 전역 후에 휴학 중인 대학생 분이시라고 합니다.
네. 오, 네, 저랑 거의 비슷하네요.
아직 파릇파릇하고
처음 시작했을 때. 네.
그렇네요. 네. 자, 이분께서는 쇼핑몰 명을 비공개로 하시기 원하셔서 비공개로 가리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분께서 요청해주신 피드백은 니트예요. 근데 약간 머슬 핏 니트.
네.
요즘 약간 머슬 핏이 뜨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니트인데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 커플룩으로 썸네일을 찍으셨는데 의도 자체는 좋은데 지금 썸네일을 보면은 남자 거 옷을 파는 거잖아요.
그렇죠.
같이 찍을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만약에 이게 반팔 니트라서 이제 커플로 similar look으로 연출이 가능하다 하면은 요렇게 찍으면은 좀 더 좋겠죠.
그지?
그리고 하나 추가할 게, 비공개를 원하셨지만 이제 키워드에는 색깔 키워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썸네일에는 그 색깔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키워드에 색깔 키워드를 넣으실 거면은 썸네일도 그걸로 맞춰주시는 게 좀 더 낫습니다.
맞아, 맞아. 네.
뭔가 여성분이 없으시고 이 구도로 지금 좀 더 여유 있게 찍었으면은 훨씬 이제 보기 좋은 썸네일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체격만 봐도 머슬 핏 니트는 이제 자기가 체격이 좀 있으니까 몸이 좋으니까 머슬 핏 니트 잘 고르신 것 같은데 썸네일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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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지금 배송비를 보면 3,000원을 매기고 있고요. 저희가 누차 말씀드리는 거지만 배송비적인 측면에서 처음 시작한다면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2,500원이나 아니면은 무료 배송을 해서 그런 방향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지금 메이저 쇼핑몰은 전부 다 무료 배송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그 메이저 쇼핑몰을 조금이라도
<laughs> 메이저 배송이요?
메이저 쇼핑몰을 조금이라도 따라잡으려면은 이런 작은 거에서 혜택이 밀리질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소비자로 하여금 우리 스토어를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배송비에 관해서는 좀 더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아, 맞아. 네, 밑으로 내려보면서 한번 볼게요. 동영상이 바로 있네요. 한번 틀어볼까요?
네. 네. 오, 근데 한 달 반 치고는 구도도 괜찮고, 네, 나쁘지 않은데요?
동영상은 나쁘지 않은데 조금 긴감이 있는데 그래도 10초 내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약간 이제 머슬 핏은 예전에 말했던 것처럼, 그렇죠. 이런 이제 쭉쭉 늘어나는 그런 느낌을 좀 더 앞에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 구매한 니트에서 이런 문제 있지 않았나요? 하면서 요즘 사람들이 이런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조금 우리 니트가 좋은 이유, 이제 흔히 말하는 What is 상세 페이지라고 하죠.
네.
구체적이게 내 상품에 대해서 어필을 하는 상세 페이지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여자친구가 몸 좋아 보인대요. 여심저격 반팔 니트라고 하셨네요. 그리고 여기 썸네일이 아까 본 것처럼 있고요. 근데 지금 약간 보니까 살짝 흐린 감이 있네요.
예, 약간 흐려요.
여기 위에가.
네.
빛을
이거는 저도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빛을 잘 받은 것 같은데 여기 이 바지만 봐도 빛을 잘 받았는데 여기가 뿌연 이유가 렌즈가 좀 흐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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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로 약간 좀 피드백을 해드리자면 위에 이제 뭐 이런 적 없으셨나요? 하고 뭐 처음에는 두꺼워서 좀 답답하셨다든지 뭐 그런 거를 남겨주셨는데 이거를 이제 글로 쓰고 밑에 사진으로 이제 타사 제품이 두꺼운 이제 두께감을 찍어주고 우리 제품은 얇은 사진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있다면 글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사진이 들어가면은 이 상세페이지 퀄리티가 확 올라갑니다.
맞아.
두 번째 이제 속살이 비쳐 부담스러우셨나요? 이것도 이제 다른 제품을 입었을 때 속살 비치는 거랑 우리 제품 입었을 때 속살이 안 비치는 거 이렇게 해주면은 훨씬 더 이제 소비자들이 믿음도 가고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일단 글로 쓰는 것보다 일단 뭔가 나와 있고 눈에 보여지는 게 있으면 훨씬 더 이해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네, 맞습니다.
첫째, 느꼈던 장점.
네. 근데 엄청 잘하시는데? 한 달 반 치고?
근데 이거를 내가 봤을 때 어디서 벤치마킹을 했는데 자기 그것대로 해석을 잘 하신 것 같거든.
네.
좋은데요?
완전 잘하시는데?
이것도 뭔가 좀 옛날 감성 있고 <laughs> 귀엽고 좋은데?
예, 예. 저는 귀여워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와, 너무 잘했는데? 아까 제가 말한 그게 이제 여기 또 나오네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본인이 마르신 거라면 굉장히 잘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게 한 달 반 치고 이 정도 많은 실력이 나는 거라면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하셨네요. 예.
아까 말했던 그 타사랑 비교하는 게 여기 있네요.
예.
밑에. 세탁까지 해보았다 직접. 이거 상세페이지 퀄리티가 좋은데 꽤? 와, 그 드라이 아이스를 사오셔가지고 좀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와. 예, 대박인데?
난 이런 거 처음 봐.
나 보긴 봤어.
그러니까 한 달 반 치고 이런 거 처음 봐.
한 달 반.
왜냐면 엄청 잘하는 이제 대형 쇼핑몰에서는 웹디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데, 와, 이거
아, 예. 와, 대박입니다. 진짜.
나 살 것 같아. 이거만 봤을 때.
예.
<laughs> 와, 좋은데? 노력을 되게 많이 하셨다.
예.
이게 벤치마킹도 많이 하신 것 같고, 단연 벤치마킹만 하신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석을 잘 하신 것 같아.
예. 와, 감동인데? 저희보다 잘하시는데요?
근데 살짝 여기 <laughs> 나오는 게 조금 살짝 이런 거 보이면 이제 다이소 가서 이 패드 하나 붙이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약간 발사가 조금 있네요. 예. 예. 예.
오.
잘하셨는데.
아, 이제 본론, 이제 사진으로 들어가는 거야. 와, 근데 벌써 처음부터 괜찮아. 나쁘지 않아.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건 상의를 찍는 거니까 상의에 좀 더 집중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 색깔도 색깔별로 그러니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흔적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대로 입혀줬네요. 네.
지금. 괜찮고 깔끔하고. 자, 내려보겠습니다. 컷. 약간 어색한 감이 있는데,
그래도 좋긴 좋다. 네. 여기 모델 컷이 좀 아쉽네요.
여기서 좀,
여기가 약간 집에서 찍으신 것 같은데 여기 해가 잘 안 들어오는 공간 같아요.
자연광이긴 한데 이게 뭔가 전체적으로 좀 어둡죠?
네. 그러니까 빛이 많이 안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맞아, 맞아. 그래도 나쁘진 않다. 솔직히 한 달 반이라고 믿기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봤던 것 중에서 너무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이분이 우리 쇼핑몰을 알고 있네.
저희 쇼핑몰 난 어디서 느꼈냐면은
나도 그 위에 저보고 <laughs> 이거 보고, 예, 저 느꼈어요.
여기서 느꼈어요. 이거 보고 느끼고 이것도 보고 이것도 저희 쇼핑몰을 저희 거를 벤치마킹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저희를 아시네요. 예.
그 말을 제가 안 하려고 <laughs> 했는데 보다 보니까 포즈도 이게 본인 포즈죠 지금?
예. 예. <laughs> 예, 아주 많이 봤거든요.
<laughs> 어디서 많이 보던 포즈죠. 잘 하셨어 근데.
예, 잘 따라 하셨어요.
왜냐면 이렇게 따라하는 거고 우리가 이제 비슷하다고 느끼는 거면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갔을까 이게 딱 보이거든.
예. 그렇죠.
잘 하시는 것 같은데. 빛이 조금만 더 많이 잘 들어왔으면 좋겠어. 지금 전체적으로 좋긴 한데.
예.
와, 근데 진짜 노력 많이 했다.
잘 하셨네요.
와, 난 또 개인적으로 좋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은 블랙을 제일 마지막에 넣은 게 난 제일 좋다고 봐.
그렇죠.
왜냐면 이거 어차피 블랙 잘 안 보여.
예. 그리고 누구나 아는 색깔이기 때문에
이런 배열부터 내가 봤을 때 신경을 쓰신 것 같은데 이거는 해본 사람들만 아는 거라서 사실은 또 동영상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네.
실제 색감도 다 보여주고 괜찮네요.
<laughs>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어딨어?
귀엽게 따라 하셨네요.
이런 것도 잘 만드셨네. 직접 만드신 거면은 베스트 리뷰는 기프티콘, 세탁 가이드 깔끔하게, 배송 관련 안내사항.
예.
와, 네, 잘 하시네요.
약간 이제 여기서 좀 더 레벨업을 할 수 있는 요소를 알려드리자면, 지금 보면은 구도는 이제 나름 괜찮아요. 나름 괜찮은데 좀 옷에 이제 지는 주름을 신경 써야 될 단계인 것 같습니다.
맞아.
어떻게 하면 옷을 좀 더 예쁘게 해서 찍어서 보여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 배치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제일 뭐 기본 색깔부터 이렇게 쫙 채도가 있어지는 것처럼 진행하는 것도 많이들 하시는데, 오히려 조금 바꿔가지고 제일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포인트가 되고 좋은 컬러다 싶은 컬러부터 맨 위에서 보여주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 거를 보고 어느 정도 내 걸로 체화를 시켰다면 거기에서 이제 나의 약간 창의성이나 이런 아이디어를 더해서 나만의 어떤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방금 친구가 했던 말이 뭐냐면 약간 이런 거예요. 구도는 지금 좋은데 지금 이런데 다 구김이가 있고 주름이가 있죠. 이런 걸 어떻게 조금 깔끔하게 찍을 수 있냐. 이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해결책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금방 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네, 사진은 많이 찍어보면 됩니다.
근데 충분히 이 상세 페이지에 많은 게 담겨 있어. 와, 나 이거 다시 봐도 놀랍네. 근데 이걸 다 보고 나니까 이 지금 썸네일이 너무 아쉬워요. 차라리 그냥
그러니까 뭔가 딱 썸네일만 제일 처음 봤을 때는 아, 이 정도 레벨이겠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저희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그런 상세 페이지였습니다.
맞아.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이분께서 썸네일을 바로 바꾸셨으면 좋겠어.
네,
그냥 차라리 자기가 좀 포인트가 될 만한 컬러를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아까 이제 색깔 키워드 넣었었으니까 그 색깔 키워드가 있는 뭐,
쨍한 이런 색깔이나 뭐 이런 색깔이나. 자, 그리고 이제 상세 페이지 피드백은 이 정도까지 하고 이분이 질문해 주신 사항에 대해서 답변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이제 키워드 관련된 질문을 주셨는데 이분께서 쇼핑몰을 비공개로 하시기 원하셔서 이 키워드 관련된 질문은 따로 저희가 메일로 답변을 드리고 그 이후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게요. 키워드 입찰가를 이 페이지에 노출되도록 걸어 두었는데 처음부터 너무 높게 설정한 건가요? 조선청년님 영상 중에서 낮은 입찰가로 점점 올라가라는 루트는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상세 페이지를 보면은 이 페이지에 해도 되는데 단 썸네일을 바꾸고 난 뒤에 이 페이지 해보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충분히 못할 만한 상세 페이지나 사진 퀄리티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말씀드린 낮은 입찰가에서 점점 올라가라는 루트는 어떤 거냐면은 내 상품 구성이 좀 여러 개 갖춰져 있고 내가 상세 페이지나 사진 구성이 모든 상품에 일괄적으로 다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왔다 이랬을 때 전반적으로 이제 광고 단가를 조금씩 조금씩 깔면서 반응을 보는 거죠.
네.
어떤 상품이 튀는 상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얻어 걸리면 운 좋게 튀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ROAS가 높은 상품을 위주로 조금 더 광고 단가를 올리면서 반응을 보란 말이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할 만할 예산이 없다 그러면은 한 제품을 제일 낮은 입찰가인 50원부터 조금씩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50원, 뭐 내일은 80원, 내일은 100원, 뭐 이런 식으로 올려가지고 내가 설정한 일 예산을 다 쓸 때까지 그 키워드 단가를 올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1예산을 다 소진을 했을 때 내가 클릭률과 전환율을 봤을 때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하는 거죠. 이 정도면 내가 광고를 좀 더 태워가지고 이 상품을 좀 더 상위로 띄워볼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진행을 해보시는 거고, 만약에 1예산을 다 소진을 했는데도 뭐 클릭이 100번, 200번 정도 일어났는데도 구매가 하나도 안 일어났다. 그러면은 상세 페이지나 아니면 키워드를 좀 수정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5월이라 종소세 신고의 달인데 간이사업자 기준 세금 신고와 납부에 대해서 조선청년님들의 첫 세금 신고할 때 알았어야 되는 부분 플러스 현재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사실 이 세금 관련해서는 말하자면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여기 위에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게요. 여기 1편, 2편이 있는데 1편 보시고 1편 더보기란에 2편 링크도 있습니다. 그걸 찾아가셔서 두 편을 다 보시면 굉장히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그거를 만약에 보고도 이해가 잘 안 되신다 그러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일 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7번째 구독자님의 상세페이지 피드백을 마쳤는데, 역시 진짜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그 기간이 어찌됐든 간에 참 실력에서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 그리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벤치마킹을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그게 이분이 한 달 반이지만 이 정도 실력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은 아무래도 인터넷 쇼핑몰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혼자서 만들어가는 게 어리석다고 볼 수도 있어요. 진짜 잘하고 있는 쇼핑몰을 우선은 따라서 많이 해보시고 이분처럼 그렇게 습득을 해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